전문직을 위한 책쓰기 조언과 코칭인데요. 의사, 변호사 이런 분들이 전문직이죠. 그 외에도 뭐 법무사 뭐 등등 있습니다. 세무사 등등. 전문직 분들은 결국에는 자기 전문직, 변호사라면 법률, 그 다음에 의사라면 이제 자기 분야 이런 걸로 책을 써줘야 돼요. 세무사라면 세무 쪽으로 책을 써주고 그렇게 가야 됩니다. 근데 변호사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 법률 쪽으로 책을 써가지고 베스트셀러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공부 잘하는 법이라든지 약간 다른 방향으로 책을 쓰는 것도 괜찮아요. 그 생활법률서 이런 거 쓰는 것도 괜찮고 그렇게 이제 접근해야 되고, 물론 이제 부동산 뭐 전문이라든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각도를 고민해야 되는데 결국 자기의 어떤 전문 분야로 책을 쓰는 게 제일 좋고, 만약에 그 분야가 책이 안 팔리면은 다른 주제로 틀어서 가는 방향으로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전문직들은, 전문직들은 지금 이제 과거에 우리가 이제 한 삼십 년 전에 의사분들, 변호사분들하고 지금하고는 사실은 이게 차이가 큽니다. 커, 커요. 그래서 숫자가 많아지고 많아졌기 때문에, 그리고 의사 같은 경우는 지금 숫자가 좀 적은데 의사들도 지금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숫자가 많이 늘 거예요. 이게 의료 선진국이 되기 위해서는 그렇게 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전문직의 어떤 경쟁력, 메리트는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리고 챗지피티가 나왔기 때문에 변호사 같은 업, 변호사의 업무는 사실은 챗지피티가 백 퍼센트 대체가 가능합니다. 의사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이제 가능하죠. 그래서 전문직들도 지식을 파는 어떤 상인이기 때문에 지식으로 이제 컨설팅하는 사람이 전문직이잖아요. 세무 지식 갖고 이제 컨설팅하고 법률 지식으로 컨설팅하고, 이게 지식 컨설턴트인데, 그러니까 지식 컨설팅 업을 챗지피티가 대신하고 있기 때문에 차별화가 더욱더 필요하게 되죠. 그래서 책을 여러분들이 꼭 써주고 유튜브도, 유튜브도 좀 해주고 그런 방향으로 가줄 필요가 있죠. 그리고 책이라는 것도 이제 가능하면은 이제 일 년에 한 권, 이 년에 한 권 이런 식으로 책을 좀 많이 써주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방송 같은 경우도 터치를 좀 해가지고 출연도 좀 해주고 그런 식으로 방향을 잡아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전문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책 쓰기는 거의 필수라고 볼 수 있어요. 전문직은. 왜냐면은 전문직은 일단 지식 컨설팅이기 때문에 지식이 있다는 거를 책으로 보여주는 게 제일 좋아요. 유튜브 이거 하는 것도 좋지만은 유튜브는 짧잖아. 이게 전문적 좀 약하잖아. 이게 조금. 책은 두껍잖아. 깊잖아. 책은 기본적으로 깊은 내용을 다룹니다. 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 전문적인 어떤 것들을 이 보여줄 필요가 있죠. 책으로서. 그래서 책을 써주고 이후 작업들을 펼쳐나가는 것들이 필요하고, 자기 분야로 책을 써주는 거죠. 자기 분야로. 자기 분야가 너무 협소하고 시장성이 약하면 다른 파트, 공부 잘하는 법도 괜찮아요. 전문직들은 공부 잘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도 되거든. 의사, 변호사는 가능해. 그리고 세무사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런 분들은 이제 세무 쪽으로 책을 써주고, 법무사 이런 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 전문직 중에서도 조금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특이한 거 있잖아요. 뭐 감평사라든지 뭐 등등 있는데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세부 주제에 대한 확인을 조금 해봐야 되겠지만은 가능하면은 자기의 어떤 바운더리에 있는 걸로 책을 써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감평사 같은 경우에는 뭐 부동산에 대한 책을, 부동산 투자법에 대한 책을 쓴다든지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이거는 약간 지금 제가 임의로 지금 말을 한 거기 때문에 좀 다시 한번 검토가 필요해요. 근데 어쨌든 여러 주제를 바운더리에 놓고 여러 검토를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책을 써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전문직 분들은 이 책 쓰기는 일단, 일단 필수입니다. 필수고 뭐 안 쓰면 안, 그냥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이. 뭐 안 쓰는 분들도 있겠죠. 있겠지만은 안 쓰면 안 되는 그런 시대가 됐어요. 책을 쓰시고 그리고 기타 작업들을 펼쳐나가고 책도 꾸준하게 쓰시고 그렇게 가야 됩니다. 책 주, 책 쓰기 주제는 자기의 전문 분야로 쓴다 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렇지만 전문 분야로 쓰지만 가장 시장성이 높은 방향으로 틀어가지고 주제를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접근을 했을 때 시장성이 커집니다. 어, 또 이제 이야기를 어, 해보도록 하죠. 음, 얼마 전에 이제, 이제 수강생 한 분 좀 얘기하고자 하는데, 얼마 전에 수강생으로 들어온 조승우 쌤이 있는데요. 조승우 쌤은 저랑 같이 인연 맺은 지가 꽤 오래됩니다. 책을 낸 게는 이제 얼마 전이고 인연 맺은 지는 꽤 오래돼요. 근데 조승우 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약을 많이 판매할 목적으로 책을 쓰겠다 이런 생각을 이제 했었죠. 그래서 한약 이런 쪽으로 책을 쓰고자 했었죠. 근데 이 주제는 시장성이 약하기 때문에 책이 안 팔립니다. 책이 안 팔려요. 하기 때문에 이런 걸 내면 자비출판밖에 안 되고 영향력이 제로가 돼요. 하기 때문에 다이어트 분야에서 이제 다이어트 약을 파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다이어트 분야에서 전문가가 돼야 돼요. 다이어트 분야에서 전문가가 돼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 분야에서 시장성이 가장 높은 주제로 책을 써야 돼요. 그게 뭔가 여러 주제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채소 과일식입니다. 그래서 제, 그래서 제가 채소 과일식을 쓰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그래서 오케이 해가지고 공부를 해서 책을 쓴 거죠. 그래서 책 쓰기 주제, 즉 자기가 밀고 있는 것이 있다 하더라도 이것이 시장성이 약하면 다른 파트로 틀어가지고 책을 써줘야 돼요. 그랬을 때 폭발을 합니다. 만약에 조승우 쌤이 뭐 한약 뭐 잘 먹는 법이라든지, 혹은 뭐 내 한약 먹어라 라는 주제라든지, 내가 다이어트 한약의 일 인자다라는 주제로 책을 썼다든지 하면은 책 자체가, 출판 자체가, 기획 출판 자체가 아예 안 되고 판매가 제로예요. 제로. 근데 이걸 방향을 탁 틀어가지고 채소 과일식을 내니까 지금 대한민국에서 교보문고 건강 분야 베스트셀러 일 등인 거예요. 예스십사 베스트셀러 일 등인 거예요. 모든 서점에서 일 등인 거예요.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머리를 탁 틀면, 탁 틀면 지구가 다르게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그런 각도로 접근해야 돼요. 전문직 같은 경우도 무작베기로 그냥 막 주제 잡아서 쓴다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어떻게 주제를 잡아야 될 건가를 머리를 탁 틀어야 돼요. 좀 틀기 힘들다. 그럼 저한테 와서, 와서 물어보면 돼요. 제가 주제에 대해서는 한 시간 동안 제가 이십만 원 받고 책 쓰기 주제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이거는 재능기부 형식이기 때문에 비용을 좀 꽤 받고 하잖아요. 재능기부 형식이기 때문에 딱 한 번만 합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해가지고 주제를 잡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지구가 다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 지구가 다르게 보일 수 있죠. 그래서 그냥 자기가 이렇게 하겠다라고 해서 그냥 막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머리를 잘 써야 돼요. 이 머리를 조금 잘 쓰는 거, 이거가 인생의 향배를 결정짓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머리가, 머리를 쓰라고 이제 머리 갖고 있는 거잖아요. 특히 전문직 분들은 머리 쓰는 직업이잖아요. 머리를 잘 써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주제, 그러니까 전문직은 자기 주제로 책을 쓰는데 이게 맞으면 그대로 쓸 수 있지만은 이게 안, 이게 시장성이 약하면은 다르게 써야 된다. 조승우 쌤 같은 경우에도 그런 케이스다. 그리고 뭐 법무사, 뭐 회계사 뭐 등등 여러 케이스가 있어요. 있는데 여기서도 그냥 이제 주제를 잡아서 쓴다 하더라도 최적 주제가 따로 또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뭔지를 전문가와 상의받으면 훨씬 낫겠죠. 저한테 오면 좋겠죠. 그런, 그런 것이고, 아니 그냥 쓰겠다. 그럼 그냥 써도 됩니다. 되긴 됩니다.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 어쨌든 자기 주제로 해서 책을 써야 돼요. 써야, 쓰고 전문직들은 이렇게 승부를 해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방송이나 유, 유튜브 방송 이런 식으로 가져야 됩니다. 지금 전문직들은. 전문직은 차별화가 핵심이고요. 차별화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책, 유튜브, 방송입니다. 이 세 가지예요. 그리고 하나 더 꼽자, 꼽자면 신문이 있어요. 이렇게 가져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차별화를 해줘야 돼요. 계속 이야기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